할렐루야. 오늘은 이제 추석을 앞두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마음을 갖기 위해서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그래서 온 가족과 함께 감사. 네. 부모님만 감사하는 게 아니고요, 아이들까지 모두 다 모여서 하나님께 예배 드릴 때 감사의 예배를 드릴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네. 다리 밑에서 가마니를 덮고 자는 거지 부자가 있었어요. 그런데 어느 날 한밤중에 막 소란이 일어서 그 다리 밑에서 부시시 일어나서 보니까 막 불이 집집마다 불이 붙었는데 막 번져가는 거예요. 사람들이 막 이리 뛰고 저리 뛰고 난리가 났습니다. 그러자 거지 아들이 아빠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아빠, 아빠, 우리는 불날 걱정이 없어서 참 좋다, 그치? <laughs> 그러니까 거지니까 불날 걱정이 없잖아요, 그죠? 뭐 끼껏 타봤자 뭐 가만히만 타는 거죠. 그러니까 이 아버지가 이렇게, 거지 아버지가 이렇게 말합니다. 이놈아, 그게 다 애비 잘 둔 덕분인 거 알지? <laughs> 이렇게 말했다는 거예요. 우리가 감사할 일을 찾으면요, 어떤 데서도 감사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추석 전주일인데요, 벌써부터 연휴를 생각하면서 마음이 들뜨는 분위기임을 부인할 수 없습니다. 옛말에 더도 말고 덜도 말고 한가위만 같아라. 그만큼 풍성하게 먹을거리들이 많은 그런 명절이라고 할 수 있는 것이죠. 추석은 그만큼 풍성하고 넉넉한 명절이라는 말입니다. 우리 성도들 중에도 고향 다녀오실 분들이 많으리라 생각됩니다. 요즘에는 좀 고향에 가려고 해도 또 명절을 살려 해도 좀 걱정이 좀 있긴 있어요. 왜냐하면 물가가요, 너무 올랐어요. 와, 제 기억으로 작년에 사과 한 상자가 얼마였거든요. <laughs> 근데 제가 이번에 문경에 가서 그 직접 딴 사과 한 박스를 물어봤어요. 얼마니까 10만 원 달래요. 와, 사과 한 박스에 10만 원. 그럼 그 하나에 약 10,000원이라니. 그거 아까워서 어떻게 먹어요? 와, 정말 엄청나더라고요. 그러니까 이게 이 추석을 세기 위해서 손님들 맞을 준비하는 우리 주부들의 마음 또한 그런 면에서는 좀 부담스럽고 짐이 될 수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이번 명절 기간 동안에도 하나님께 감사하는 명절 되기를 축복합니다. 우리가 명절 때마다 기도 제목을 나누죠. 첫째, 우상숭배하지 않게 하옵소서. 둘째, 화평의 도구가 되게 하옵소서. 셋째, 복음 전하는 기회가 되게 하옵소서. 넷째, 안전하게 다녀오게 하옵소서. 이 네 가지 꼭 여러분들 인생 가운데 이루어지기를 축복합니다. 우상 숭배하지 맙시다. 화평의 도구가 됩시다. 복음 전하는 기회로 삼읍시다. 안전하게 다녀옵시다. 졸리면 빨리 그냥 졸음 쉼터로 들어가서 한숨 주무시고 가세요. 절대로 안전사고 일어나지 않아요. 우리 성도님들 중에는 술 드시는 분이 안 계시니까 음주운전 걱정은 안 해도 될 거고, 그죠? 네. 그리고 이제 졸음 운전만 조심하시고, 그리고 방어운전 하셔서 안전하게 다녀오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합니다. 올해도 즐겁고 행복한 귀경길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번 추석에도 온 가족이 감사로, 온 가족이 감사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모든 성도님들이 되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모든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고 감사하며 살아가기를 원하십니다. 그래서 감사하는 자에게 하나님 놀라운 기적들을 보여주시고 많은 복을 부어주시는 것입니다. 인도의 시인 타고르라는 사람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감사의 분량이 행복의 분량이다. 참 멋있는 말 같아요. 감사의 분량이 행복의 분량이다. 이 말은 뭐예요? 감사가 많아지면 행복도 더 풍성해져요. 감사가 줄어들면 점점 점점 더 행복의 숫자가 줄어든다 하는 것이죠. 우리 감사의 분량을 키워서 행복의 분량도 커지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오늘 시편 50편은 아삽의 시라고 되어 있습니다. 아삽이 지었어요. 시편 중에서 12편이 아삽이라는 사람이 지었는데요. 아삽은 성전에서 찬양대를 지휘하는 지휘자였어요. 그리고 자기 시대를 분별할 줄 아는 통찰력 있고 예언하는 은사가 있었던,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은사가 있었던 그런 사람이 바로 아삽입니다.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의 신앙생활은 알맹이 없는 껍데기만의 신앙이었습니다. 아삽은 백성들의 이러한 신앙을 마음 아파하며 시편 50편을 지어서 백성들에게 이렇게 낭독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과 언약을 맺은 언약 백성입니다. 그 언약이라 하면 나는 너의 하나님이 되고 너는 나의 백성이 되리라 하시는 그 주님의 약속을 하나님께서 신실하게 지켜 가시겠다는 것이죠. 그런데도 그 이스라엘 백성들은 시도 때도 없이 하나님을 배신하고 또 원망하고 불평하기를 밥 먹듯이 하는 그런 일들을 반복하고 있었습니다.
이러한 언약 관계 속에서 이스라엘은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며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을 살아야 하는데도 불구하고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하고 하나님을 경외하지도 않으면서 형식적으로 우리는 이렇게 하나님께 제사 드리니까 문제 없다, 이렇게 제사 드리니까 하나님이 기뻐하실 거야 하면서 자신들의 행동을 합리화하고 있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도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께 제사를 아주 성대하게 잘 드렸습니다. 그 형식적인 면만 본다면 어디 하나 나무랄 데가 없는 그런 제사였습니다. 수많은 제물을 바치면서 마치 하나님께 할 도리를 다 했다고 생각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들은 보라, 우리가 하나님께 성대의 제사를 드렸으니 하나님은 이제 우리에게 큰 빚을 지신 거야. 그러니 이제 우리에게 복 주지 않으면 안 되게 돼 있어. 하나님은 이제 우리를 지켜주시고 복을 내려주셔야 할 의무를 갖게 된 거야 라며 하나님 앞에 마치 외상장부 청구하듯이 그렇게 하나님께 복 달라고, 복 안 주면 안 된다고 말하는 그런 상황이었다는 말씀이에요. 이스라엘 백성들의 제사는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해서 드리는 제사가 아니었습니다. 하나님과 거래하겠다는 것이었고, 하나님을 마치 우상이나 귀신처럼 생각하고 살살 달래서 복을 얻어내기 위한 그런 제사였다는 것이죠. 오늘 이 자리에 혹시 내가 오늘 하나님 한번 예배 드려드릴게요, 이런 마음으로 오신 분은 안 계십니까? 내가 오늘 주일날 나가서 예배 드려드릴 테니까 하나님 내게 뭐 복 주세요, 복 안 주면 안 돼요, 이런 식의 마음의 자세를 가지고 오늘 주님 전에 나오시진 않았나요? 여러분 한번 우리 자를 잘 돌아보시기를 바랍니다. 아삽은 당시 이런 백성들의 잘못된 신앙을 통렬히 비판하고 아주 준엄하게 책망하고 있습니다. 시편 50편 9절에서 13절 말씀 함께 봉독합니다. 내가 네 집에서 숫소나 네 우리에서 숫염소를 가져가지 아니하리니 이는 삼림의 짐승들과 뭇산의 가축이 다 내 것이며 산의 모든 새들도 내가 아는 것이며 들의 짐승도 내 것임이로다. 내가 가령 주려도 네게 이르지 아니할 것은 세계와 거기에 충만한 것이 내 것임이로다. 내가 숫소의 고기를 먹으며 염소의 피를 마시겠느냐. 이게 어떤 무식한 사람은요, 우리 하나님은 육식을 좋아하신다 이렇게 말해요. 이런 바보 같은 사람들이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은 동물로 제사를 드리라는 거예요. 잘 몰라요. 한 번만 더 성경을 들여다보면 하나님은 곡식을 태워서 드리는 제사도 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 같이 그렇게 뭐 고기를 좋아하셔서 그 피를 흘리시고 막 잔인하게 막 뭐 하시는 그런 분이라고 착각하는 그런 사람들을 우리는 가끔 보게 됩니다. 그러나 이것은 정말로 큰 오해입니다. 고기가 타는 연기를 좋아하신다고 생각합니다. 정말로 큰 잘못입니다. 하나님은 짐승이 죽고 피 흘리고 불에 타는 것을 좋아하는 것이 아닙니다. 다만 그 짐승이 죽을 때 이스라엘 백성들의 죄값이 지불되는 것으로 하나님께서 여겨주셔서 백성의 죄가 사해진 것으로 인정해 주시겠다는 것입니다. 그 죄사함의 사건을 하나님은 기뻐하시는 거예요. 이것은 신약시대에 예수님의 속죄 사역을 예표하는 것으로, 하나님은 우리가 드리는 제사의 제물보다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통해 이루신 구원에 대한 감사의 마음을 가지고 나와서 예배드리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이 예배는 진정으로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죄를 위해 죽으심으로 내가 죄의 종노릇하던 상태에서 구원받은 것을 믿는 사람만 감사하는 마음으로 주님 앞에 예배할 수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 우리에게 무엇을 원하십니까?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이 모든 것의 주인이 되시는, 오늘 본문에 보니까 이 새도 주님의 것이요, 짐승들, 뭇사의 가축이 다 주님 것이에요. 이 세상의 모든 것이 다 주님의 것입니다. 마지막에 보니까 내가 숫소의 고기를 먹고 염소의 피를 마시겠느냐? 영이신 하나님께서 그런 음식 먹는 거에 연연해 하시는 분이 아니시라는 거예요. 오늘 시편 50편 23절에 이렇게 말씀하죠. 함께 봉독합니다. 감사로 제사를 드리는 자가 나를 영화롭게 하나니 그의 행위를 영화롭게 하는 자에게 내가 하나님의 구원을 보이리라. 아멘. 여기서 감사로 제사를 드리는 자는 억지가 아닌 기쁨과 감격이 있는 예배를 하나님께 드리는 것입니다. 예배 가운데 감사가 빠져 있다면 하나님께서 기뻐하지 않음을 우리는 깨달아야 합니다. 오늘 이 자리에 저와 여러분이 나와서 예배 드릴 때 하나님께서 나를 구원하신 그 구속의 은혜 앞에 감사하고, 한 주간의 삶 속에서 우리를 안전하게 복되게 이 모양 저 모양으로 채우시고 공급하시며 인도하시고 여기까지 이끌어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는 마음으로 이 자리에 나와야만 하나님 그 예배를 기뻐 받으신다. 예배 가운데 감사가 빠져 있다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지 않음을 우리는 깨달아야 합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어떤 예배를 원하시는지 살펴보면서 함께 은혜를 나눕니다. 첫째, 한번 따라해 볼까요? 하나님은 우리의 감사의 예배를 받으시기 원하십니다. 무슨 예배요?
벌써 탁 교회 올 때 내천자 팍 하고 입은 이렇게 또 처지고 벌써 얼굴이 막 경직이 되고 이미 하나님 앞에 나오는 자세가 아니다. 얼굴이 벌써 와, 하나님, 와, 오늘도 내가 하나님께 예배 드린. 옆 사람 한번 표정 한번 보시고. 네, 감사의 얼굴이신가요? 어떠세요? 감사하셔요? 네? 감사하고 있어요? 아, 네. 막 지금 보라니까 막 수습하시기 막 바쁘셔. <laughs> 네. 시편 50편 23절 다시 한번 오늘 우리가 암송할 때까지 한번 이거 계속 반복하면 좋겠어요. 시작. 감사로 제사를 드리는 자가 나를 영화롭게 하나니 그의 행위를 옳게 하는 자에게 내가 하나님의 구원을 보이리라. 아멘. 감사는요, 하나님을 영화롭게. 감사와 하나님의 영광 사이에 아주 밀접한 관계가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감사하는 사람을 통하여 영광 받으시기를 원하십니다. 지금은 어렵고 힘들고 모든 일을 힘들어도 모든 일을 협력하여 선을 이루실 줄 믿고 감사할 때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며 영광 받으십니다. 말할 때마다 감사, 찬송할 때 감사, 기도할 때 감사, 예배 드릴 때 감사가 드려지기를 간절히 부탁드립니다. 감사의 예배만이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영광을 받으시며 결국 그것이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것인 줄로 믿습니다. 감사는 마치 향기로운 제물과 같아서 하나님이 맡으시고 흐뭇해하시며 하늘의 문을 활짝 열고 저와 여러분에게 축복을 부어주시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앞으로 일어날 일에 대하여 먼저 감사하셨어요. 이걸 뭐 어떤 목사님들은 선불감사라고도 하고 뭐 선감사, 뭐 미래감사 여러 가지로 표현했지만 그 마음 중심에는 뭐가 있냐면 하나님은 전능하시기 때문에 그 일을 이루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하는 믿음으로 드리는 기도, 그 믿음으로 드리는 감사의 기도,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이 기도를 하나님께서 들으시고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십니다. 예수님의 기도도 바로 이런 앞으로 되어질 일에 대한 감사의 기도가 드려졌습니다. 예수님 사역을 가만히 보십시오. 기적을 일으키시기 전에 먼저 감사하는 모습을 여러 곳에서 발견할 수 있죠. 나사로 사건이 있습니다. 요한복음 11장에 나사로가 죽은 지 나흘이 지났어요. 막 이제 시체 썩는 냄새가 막 납니다. 근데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예수께서 눈을 우러러 보시고 이르시되 내 아버지여 내 말을 들으신 것을 감사하나이다. 그리고 나사로야 나오라. 어떻게 돼요? 나사로가 세마포 둘둘 만 채로 어떻게 나오는지 제가 이걸 설명을 하니까 성경에는 걸어 나왔을까요? 아니면 세마포를 뚫었으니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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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왔을까? 잘 모르겠어요. 그러나 나사로가 살아서 주님 앞에 탁 서는 기적이 일어났단 말이에요. 여기서 우리는 아주 중요한 축복의 원리를 발견하게 됩니다. 미래에 대한 감사와 믿음은 우리에게 축복이 되어 돌아온다. 미래를 감사하며 나아가는 사람의 삶은 전능하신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 없이는 불가능한 것입니다. 여기까지 인도하신 하나님, 내 인생 앞으로도 인도하시고 책임져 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 믿음이 있어야 앞으로 되어질 일에 대한 감사가 드려질 수 있게 되는 거예요. 미래를 감사하며 나아가는 사람의 삶은 전능하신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 없이는 불가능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그 일을 행하실 능력이 있으시며 주의 백성을 위해 그 일을 행하실 것이라는 믿음이 있어야만 미리 선감사가 가능한 것입니다. 전능하신 하나님을 믿는 성도들의 삶이 얼마나 풍성한 것인지 이 선감사의 삶을 보면 알 수 있는 것입니다. 또한 오병이어의 기적을 보십시오. 예수님은 오병이어의 기적 가운데 기적을 일으키실 때 한 소년의 보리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를 가지고 축사하셨는데, 그때 그 축사라는 말 속에 감사가 표현되어 있다. 감사가 포함되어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이 제자들이 가졌던 하찮은 오병이어를 가지고 하늘을 우러러 기도하십니다. 아버지 감사하나이다. 여러분, 앞에는 2만 명 넘는 무리들이 모여 앉아 있어요. 다 모두가 다 예수님만 쳐다보고 있는 거예요. 근데 예수님 손에 보리떡 5개와 물고기 2마리 이렇게 멸치 같은 거 2마리 이렇게 딱 올려져 있는 거예요. 보리떡도 막 이렇게 막 이렇게 큰 게 아니라 손바닥에 이렇게 개떡같이 생긴 거 조그만 거 이렇게 5개, 물고기 2마리. 예수님 기도하셔. 하나님 감사하나이다. 여러분, 2만 명이 넘는 사람들이 그걸 보면서 뭐라고 생각했어요? 뭐 하는 거야 지금? 그런데 그 예수님의 감사가 하나님의 기적을 일으키는 거예요. 떡을 떼기 시작합니다. 떡이 분명히 5개였는데 떡이 계속 떼어집니다. 떼어졌는데도 계속 있습니다. 2만 명이 다 먹고도 12광주리가 차고 넘쳤습니다. 어떻게 가능해요? 하나님 앞에 감사할 때 놀라운 일들이 일어나게 된다는 것이죠.
우리에게 아무것도 없어서 문제가 아니라 지금 가진 것을 감사하지 못하기 때문에 축복과 감사를 체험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 우리 손에 있는 것, 우리 가슴에 품은 것, 그것으로 먼저 감사하십시다. 내가 사골세 집에 살면 그것 감사해. 내가 지금 자동 자가용이 없어서 걸어다니면 건강 주신 것에 대하여 감사해. 다른 사람보다 내가 좀 적게 먹고 그리고 쓸 돈이 좀 적은 것 같으면 또 그것 주신 것에 대하여 감사해. 그러면 어떻게 돼요? 그 감사가 또 다른 감사를 낳게 돼요. 또 다른 감사가 나아질 때 그곳에 하나님의 축복의 기적이 일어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미래의 우리 인생 가운데 행하실 일을 기대하며 감사하십시오. 기적의 축복을 경험하게 되기를 축원합니다. 그 믿음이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믿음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두 번째, 하나님이 베풀어 주셨던 그 은혜를 어떻게 해요? 잊지 말아야 합니다. 다 같이 시작. 하나님이 베풀어 주셨던 그 은혜를 잊지 말아야 합니다. 성경에 보니까 주신 복을 세어보아라, 이런 찬양 말씀도 있죠. 시편 50편 22절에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잊어버린 너희여, 이제 이를 생각하라. 그렇지 아니하면 내가 너희를 찢으리니 건질 자가 없으리라. 그리고 시편 103편 2절에 보니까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시편 제가 너희는 하나님의 은택을 잊지 말지어다. 다 같이요. 내 영혼아 여호와를 송축하며 그의 모든 은택을 잊지 말지어다. 아멘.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버리면 하나님까지 잊어버리게 되는 거예요. 그동안 나에게 베풀어 주셨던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버리지 말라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하여 하나님을 잊어버린 너희여 라고 말씀합니다. 구원받은 거룩한 백성이 하나님의 은택을 잊어버리면 안 되는데 그 소중함을 잊어버리고 살아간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택을 잊어버리면 감사도 사라지고 나중에는 하나님도 온데간데 없어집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그 모든 복을 거두어 가시지 않겠습니까? 우리가 숨쉬고 살아가는 그것까지도 하나님의 은혜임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아버지와 아들이, 오늘은 아버지와 아들 얘기가 많이 나와요. 아버지와 아들이 한 집에 살고 있었어요. 하루는 아들이 퇴근해서 들어오면서 헐레벌떡 들어오면서 아버지를 부릅니다. 아버지, 아버지! 아버지, 오늘 정말 감사한 일이 있었습니다.
아버지가 뭐냐고 묻자 아들이 이렇게 말합니다. 집에 오다가 제가 타고 온 자동차가 7바퀴를 굴렀거든요. 그런데 제가 한 군데도 다친 데가 없이 이렇게 멀쩡한 거 있죠. 진짜 감사할 일이죠, 그렇죠? 그랬더니 아버지가 씩 웃으면서 이렇게 대꾸하십니다. 참 정말 다행이구나. 그런데 나는 너보다 더 감사하단다. 아들이 눈이 땡그레져서 이렇게 말합니다. 아니 아버지, 아버지는 8바퀴를 도셨나요? <laughs> 그러니까 더 감사한가요? 그랬어요. 그랬더니 아버지가 웃으면서 이렇게 대답합니다. 그게 아니고 나는 한 바퀴도 안 굴르고 집에 왔단다. 어떤 게 더 감사한 거예요, 여러분? 7바퀴 둘러서 살아난 게 감사한 거예요? 한 바퀴도 안 굴르고 집에 온 게 감사한 거예요? 그렇죠. 근데 우리는 어때요? 그 감사를 자꾸 잊어버려요. 감사를. 오늘 교회까지 안전하게 무사히 온 것만도 감사해. 네. 무사히 돌아갈 것 생각하니 감사해요. 오늘 내가 숨을 제대로 쉬고 내쉬고 들이마시고 하는 것도 감사해요. 우리의 모든 일상이 다 뭐예요? 감사해요. 감사. 병 고쳐주시면 고쳐주신 대로 감사. 병 안 걸리면 안 걸린 대로 감사. 우리의 모든 게 감사란 말이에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건강 주시고 생명 주신 것에 늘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무사한 것에 감사. 하나님이 거두어 가버리시면 한순간에 아무것도 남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생명 주셨기 때문에 우리의 생명이 유지되는 것입니다. 재물 주심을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를 잊지 않고 감사하지 않으면 하나님이 거두어 가신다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나에게 베풀어 주신 그 은혜를 잊지 말고 감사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내게 주신 은혜를 꼬박꼬박 세면서 그 은혜에 감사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베푸신 은택을 잊지 않는 우리 성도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세 번째, 다 같이요. 온 가족이 감사를 실천하는 가정이 됩시다 하는 거예요. 23절 한 번 더 올려주시면 좋겠습니다. 다 같이요. 감사로 제사를 드리는 자가 나를 영화롭게 하나니 그의 행위를 옳게 하는 자에게 내가 하나님의 구원을 보이리라 그랬습니다. 새 번역 성경에 보니까요, 이렇게 번역하고 있습니다. 다 같이요. 감사하는 마음으로 제물을 바치는 사람이 나에게 영광을 돌리는 사람이니 올바른 길을 걷는 사람에게 내가 나의 구원을 보여주겠다. 자, 이 문맥의 흐름을 보니까 올바른 길을 걷는 사람은 어떤 옳은 일을 하고 정의를 구현하고 또 자신의 행위로 막 선한 일을 하는 그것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화면 그대로 올려놔 주세요. 그것이 아니라 뭐예요? 문맥의 흐름을 보니까 올바른 길을 걷는 사람이 어떤 사람이에요? 감사하는 마음으로 제물을 바치는 사람이에요. 이 제물이 뭐예요?
예? 이 국어를 잘 하셔야 돼요. 우리가 말하는 것은 제물, 아이예요. 물질 드리는 거예요. 근데 저 제물은 뭐예요? 제사에 드리는 제물이에요. 이게 뭐예요? 제사에 드리는 제물을 바치는 걸 뭐라 그래요? 예배. 예배. 아멘? 또 물질 바치랄까 막 긴장하시지 마시고, 저기 보니까 감사하는 마음으로 예배하는 사람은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사람이다. 아멘. 그 감사하는 마음으로 예배하는 그 사람에게 올바른 길을 걷는 게 바로 그거예요. 감사하는 마음으로 사는 사람, 감사하는 마음으로 예배 자리에, 감사하는 마음으로 기도하고, 감사하는 마음으로 찬송하고, 감사하는 마음으로 생활하고, 그런 사람이 올바른 길을 걷는 사람. 그런 사람이 뭘 주신다고요? 나의 구원을 보여주겠다. 마태복음 26장에 보면 베다니에 사는 마리아 얘기가 나오는데요. 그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실 것을 예언하실 때 그 말씀을 그대로 믿고 자기가 결혼하기 위하여 준비한 결혼 자금일지도 모르는 옥합을 가져와서 주님 발 앞에 깨뜨려 예수님의 발을 씻기는 그런 모습을 우리는 그 장면을 보게 됩니다. 이 마리아는 주님을 통해 많은 은혜를 받았습니다. 많은 사랑도 받았습니다. 많은 감동을 받았습니다. 자신의 죽은 오빠까지도 다시 살려주시는 기적을 경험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자신의 죽으심을 말씀하실 때 그 사실을 믿고 자신에게 베푸신 은혜에 감사를 표현하고자 옥합을 깨뜨려 향유를 예수님의 발에 부어드린 것입니다. 제자들은 예수님 십자가에 죽으신다 할 때 아무도 믿지 않았고요. 십자가에 죽으신다 그럴 때 걱정하고 근심했고요. 십자가에 죽으신다 할 때 예수님을 배반하고 떠나서 은 몇 냥에 예수님을 파는 제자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한 여인이 그 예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예수님이 죽으신다니 이제 내 이 귀한 옥합 깨뜨려 주님께 바치리이다 하고 주님 앞에 드리는 이 아름다운 이 감사의 모습을 우리는 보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감사의 말을 드릴 수 있고 감사를 표현할 수 있을 때 우리는 감사할 수 있어야 합니다. 감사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를 내가 느끼고 깨닫고 그리고 그것을 실제로 표현하는 것입니다. 감사는 내가 느껴야 하고 깨달아야 하고 그 행동으로 나타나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마리아는 옥합을 가져다가 예수님의 발에 부어드리고 자신의 머리카락으로 씻어 드렸습니다. 이 여인의 행위에 대하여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 여자가 행하는 일은 복음이 전해지는 곳마다 전파될 것이다.
나의 죽음을 위하여, 나의 장래를 위하여 하는 일이니라고 축복하셨습니다. 마리아는 예수님의 사랑이 너무 감사했습니다. 무엇인가 보답하고 싶었는데 마음으로 감사드렸고, 그리고 자신의 머리카락으로 예수님의 발을 씻어 드렸습니다. 자신의 몸으로 봉사하고 헌신했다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립 서비스로만 감사한 것이 아니라 실제의 삶으로 그는 하나님께, 예수님께 감사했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감사는 하나님이 제일 기뻐하시는 것입니다. 아멘. 시편 50편 23절에 감사로 제사를 드리는 자가 나를 영화롭게 하나니라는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므로 감사는 하나님의 명령, 감사는 하나님이 제일 기뻐하시는 것, 감사는 하나님의 축복을 받는 통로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이번 추석 명절을 맞이하면서 혹시라도 우리가 잃어버렸던 감사를 회복하시고 온 가족이 하나님 앞에 나와서 예배드리고 감사할 수 있는 그 신앙을 다시 회복하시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부으실 모든 축복을 받기 위해 온 가족이 함께 감사함으로 축복의 문을 활짝 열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함으로